제28회 제주국제관광마라톤 축제가 오늘 제주시 구자종합운동장과 해맞이 해안도로 주변에서 열렸습니다. 2025 APEC 정상회의 제주 유치를 기원하기 위해 열린 이번 축제에는 하프코스와 일반 코스, 해안도로 걷기 등 3개 종목에 4,600명이 참가했습니다. 또 턱걸이와 타이어 굴리기 등 번외 경기와 함께 자치경찰 기마대 퍼레이드, 마라톤 참가자들을 위한 포토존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주에서도 자장면과 김치찌개 백반 가격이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한국소비자원 가격정보종합포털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제주 지역 자장면 한 그릇의 평균 가격은 7,000원으로 한 달 전 6,750원에서 3.7% 올랐고 김치찌개 백반은 9,625원으로 2.6% 올랐습니다. 도내 외식 물가 상승률은 지난 1월 3.4%를 기록한 이후 지난달 2%를 기록해 둔화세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외식 식품 가격이 인상되면서 세부 품목 39개 가운데 23개 품목이 1년 전과 비교해 가격이 올랐습니다. 제주도가 집중호우와 폭염 등 여름철 재해에 대비해 농작물 안정 생산을 위한 기술 지도에 나섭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은 기후변화로 인한 날씨 변동성 증가로 올여름 농작물 재해 우려가 커짐에 따라 여름철 농업재해 대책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상황실은 농업기술원과 권역별 4개 농업기술센터에 설치돼 기상 현황과 전망 분석, 농작물 관리 기술 지원, 피해 발생 시 복구 방안 강구 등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지난 2022년과 2023년 제주도 여름철의 평균 기온은 26도와 25.7도로 각각 역대 1위와 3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추운 겨울에도 한라산 천백고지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주도 세계유산본부는 한라산 천백고지 화장실에 오수를 외부로 배출하지 않고 정화 후 재활용하는 방식의 무방류 순환 수세식 시스템을 설치해 하루 5,000명까지 이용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한라산 천백고지 화장실은 겨울철 되면 송수관 결빙과 물 부족 문제로 번번이 사용이 중단됐습니다. 제주시가 혼자 사는 노인들에 대한 생활 실태 조사를 벌입니다. 조사 대상은 65살이 넘은 기초연금 수급자 가운데 1인 가구 2,075명이며 다음 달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조사는 방문이나 전화를 통해 주거 상태와 사회관계, 생활 여건과 돌봄 서비스 수혜 여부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테트라포트 추락 사고를 대비한 인명구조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제주소방서는 최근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해안가 이용객과 레저 활동객이 증가함에 따라 제주항 2부두에서 테트라포트 추락 상황을 가정해 삼각대와 도르래 등 전문 장비를 활용한 인명구조훈련을 벌였습니다. 소방당국은 테트라포트에서 추락하면 충격에 의한 부상이 클 뿐만 아니라 강한 파도 소리와 어두운 시야로 인해 구조 요청도 어렵다며 출입이 통제된 곳에 들어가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골프장에서 홀인원을 하면 상금을 주는 이른바 홀인원 상품에 대한 피해 신고가 크게 늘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지난해 접수된 홀인원 상금 관련 소비자 상담 건수는 140건으로 1년 전보다 35배 증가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